안녕하세요. 펌문헤어입니다. 오늘은 그 피스 업스타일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짧은 머리, 우리가 이런 머리가 이제 대부분 혼주 되시는 분들의 머리가 기본적으로 요 정도 길이가 가장 많죠. 근데 업스타일 하기가 조금 짧다 싶죠. 드라이만 하셔도 되긴 하지만 업스타일을 이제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하는 방법을 피스를 이용한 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는 제가 지난 업스타일 할 때 backcomb 넣는 하는 거는 좀 가르쳐 드렸었죠. 근데 오늘 한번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린다면 앞쪽으로 한 120도, 135도 정도 좀 들어주시고 backcomb을 넣는 것이 앞에까지, 맨 앞에 거는 자국이 안 나야 되니까 깊이 넣지 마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거를 두피 쪽에다가 깊이 세게 눌러 주셔야 두피가 이렇게 산다고 그랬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overzone만 backcomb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오버존은 볼륨이 사라져야 되니까 이분도 파마기는 없는데 별로 없는데 이제 볼륨을 살려줘야 되니까 backcomb을 넣어서 살려줬죠. 그래서 두 개로 묶었어요. 이분은 백 포인트하고 nape 쪽에다가 두 개로 묶었어요. 백 포인트 약간 밑에 쪽 그 정도에다가 묶어줬습니다. 그리고 싱을 머리가 좀 숱이 없으니까, 그죠? 머리가 짧은 거죠. 숱이 없다기보다는 너무 짧아서 데코레이션 할 양이 좀 부족해서 제가 싱을 또 이분도 눈에 보이는 색깔로 하기 위해서 컬러 싱을 했습니다. 검은색으로 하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싱을 어떻게 해서 꼽으면 좋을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걸 보이게 하기 위해서 밑에다 이렇게 밑에 묶은, nape 쪽에 묶은 거를 한번 쌌다고 보시면 돼요. 싱으로 싸서 핀을 꼽는데 위에서 밑에 방향으로 꼽아줘야 잘 안 빠진다 그랬죠. 그래서 컬러 싱도 이제 피스를 꼽으면 잘 안 보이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top 부분 살리고 사이드에 조금 죽은 부분들 좀 볼륨을 살리고 싶으면은 이렇게 손으로 빼주셔도 되겠어요. 묶었으니까 살짝 세게 빼면 쑥 빠지니까 머리가 짧아서 살살 좀 빼서 볼륨을 내가 원하는 볼륨만큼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피스를 꼽아주시면 되겠어요. 그 본인 머리는 짧아서 웨이브 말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좀 웨이브를 말 만큼 길이가 되면 그런데 좀 짧을 경우에는 그냥 backcomb 살짝 넣으시고 그 다음에 옆에다가 그냥 이렇게 둥글게 하시든지 핀으로 꼽아주세요. 이 짧은 머리도 backcomb을 넣으면은 그래도 피스 한두 개 꽂은 것만큼 그래도 부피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펴서 backcomb 넣고 스프레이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빈 공간에다가 우리 피스 만드는 거 있죠? 그걸 꼽아주시는 거예요. 한복 색깔에 뭐 어느 색깔과 일치하는 뭐 구슬이 들어가면 좀 괜찮겠죠. 그러면 좀 통일감이 있으니까 치마나 위에 도리 저고리에서 비슷한 색깔을 하나씩 넣은 구슬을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컬러싱이 보이지 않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꼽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조금씩 떠 있는 것들은 스프레이 뿌려서 눌러주시면 다 붙어요. 스프레이가 이제 좀 눌러서 고정시키는 역할을 해주니까. 그리고 이 머리 크기는 본인이 원하는 것만큼 좀 풍성해 보이고 싶으면 조금 피스를 여러 개 꼽으시는 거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크기만큼 꼽아주시면 되겠어요. 피스는 간단하게 한 7, 8개만 꼽으면 이렇게 풍성한 쪽머리 업스타일이 완성이 되죠. 굉장히 쉬워요. 그냥 묶을 줄만 아시면은, 그 다음에 싱은 컬러싱을 하든 무슨 싱을 해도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 피스 이거는 한 7개 정도, 7, 8개 정도 꼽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삐져나오는 부분은 지금처럼 스프레이를 뿌리시고 이제 드라이를 살짝 미지근한 바람으로 말려주시면 돼요. 센 바람으로 하면 너무 날리니까 미지근한 바람으로. 고정이 잘 되게 하려면 중간이나 조금 강력 스프레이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미디움으로 썼어요. 전체적으로 뿌려주시고 내가 고정하고 싶은데 확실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뿌려주시고 드라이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쪽지는 머리도 간단하게 완성이 됐죠. 본인 머리는 굉장히 조금밖에 안 됐었죠. 진짜 계란만큼 <laughs> 계란 2개 정도 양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 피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풍성한 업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초보도 똥손도 가능한 업스타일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서 피스 업스타일이었죠. 다음 시간에도 이제 짧은 머리, 이보다 더 짧은 머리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